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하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백신의 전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백신이 개발이 됐는데 거의 불가능할 걸로 생각했는데 엠알엔에이라는 백신이 나와서 이 백신을 통해서 바이러스를 이제 이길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무기가 이제 생겨난 것입니다. 하지만 백신이 나오니까 또 변이도 계속 나와서 델타 변이가 나오더니 이번에는 오미크론 변이가 나왔는데, 오미크론 변이는 대단해서 전파력이 사람이 이렇게 심하게 앓게 하지는 않지만은 전염이 많이 되는 능력으로는 지금까지 나온 변이 중에 최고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이것도 또 어, 이길 수 있는, 에, 이 변종도 잡을 수 있는 백신을 개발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끝이 안 날 것 같아요. 이 바이러스는 바이러스대로 자기가 스스로 생존해야 되니까 계속해서 발전하고, 또 인간은 그걸 이겨야 되니까 백신을 계속 개발해야 되고, 그래서 아마도 한 삼 년 정도는 이게 계절병 같은 독감으로 갈 때까지는 좀 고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전문가들이 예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잘 참고 인내해서 건강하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가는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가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아, 이유가 뭐냐? 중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이든지 중단할 건지 계속 갈 건지 우리 각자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또 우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약속도 다 해주셨는데, 중단하는 사람은 그 복이 주어지지 않고, 중단하지 않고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도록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서 대부분 영적 싸움이 다 결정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전에 중단 없는 신앙생활로 인하여 승리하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중단 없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 어떤 축복을 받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다 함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함께 읽겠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아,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나오는 말씀인데 예수님이 한 가지 비유를 해주셨습니다. 큰 부자가 있었는데 종이 많았어요. 그 중에 세 명의 종을 선발해서 한 사람에겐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겐 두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몇 년 동안 어, 타국에 갔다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이제 그걸 가지고 어떻게 잘 장사를 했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그 세 종을 불렀는데 다섯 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더 붙여서 열 달란트를 만들어서 주인에게 드리고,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도 두 달란트를 더 이문을 만들어서 네 달란트를 드렸다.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좀 기분이 안 좋았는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지고 와서 책망을 받았다. 이 얘기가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어디 쪽에 강조점을 두냐 하는 게 중요하겠죠. 책망받은 사람의 강조점을 두다 보면 우리가 책망받을 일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교훈을 얻을 수가 있겠지만, 이 말씀을 하신 예수님의 비유는 아마도 칭찬받은 두 사람 쪽에 더 무게가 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았는데 이 비유를 해주신 이유가 책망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언가를 가르쳐서 복을 받게 하실 거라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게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비유에 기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모두 다 아, 배의 이문을 남기는 그런 아, 달란트 있는 아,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의 공통점이 뭘까? 제가 계속 묵상을 해보니까 잘 모르겠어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칭찬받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예, 주님이 깨닫게 하시기를 쉬지 않고 일한 자라는 거예요. 공통점. 쉬지 않고 일을 했어요. 한 달란트는 쉬었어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섭섭해서 쉴 수도 있고, 작아서 쉴 수도 있고, 뭐 자기가 개인적으로 주인에 대한 신뢰가 깨져서 쉴 수도 있지만 어쨌든 쉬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땅에다 묻어놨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어떤 뭐 열매도 뭐 변화도 없고 그대로 묻어놨다가 그대로 돌려줬어요. 그런데 주인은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두 달란트를 더 가져온 사람은 열심히 일했습니다. 무엇을 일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달란트를 배를 가지고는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주인은 멈춘 자에게는 책망을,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나아간 자에게는 칭찬을 하신 거더라고요. 여러분, 멈추지 않고 여러분의 믿음의 길을 계속 나감으로 인해서 하늘의 상급과 주님의 칭찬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달란트가 뭘까? 영어에서는 탤런트라고 돼 있잖아요.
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이들이 와, 어른들이 다 와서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브 때 우리 교회 아, 이게 발표했잖아요. 이걸 미국 사람들은 우리는 성탄절 이브 발표해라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 미국 교인들은 이거를 탤런트 쇼 이렇게 번역을 해요. 탤런트 쇼예요. 그래서 나는 무슨 탤런트 쇼, 무슨 탤런트가 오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각자 준 재능이란 뜻이에요. 재능 발표회란 뜻입니다. 어떤 사람은 노래하고 어떤 사람은 장구도 치고 어떤 사람은 드라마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색소폰도 불고 예수님 탄생을 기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음악적인 재능, 노래하는 재능, 또 드라마하는 재능, 춤을 추는 재능, 악기를 다루는 재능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뜻으로 탤런트 쇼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원래 신약 성경에 나오는 이 탤런트라고 하는 뜻은 금을 다루는 단위입니다. 금을 계산하는 단위예요. 그러니까 거기 데나리온이라는 것도 있고 그런데 탈렌, 탤런트라고 하는 거는 엄청나게 큰 양의 금을 재는 기구입니다. 금 한 덩어리를 탤런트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수만 불이 될 수도 있고 수십만 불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정확한 뭐 데이터는 제가 정확하게 비교할 수 없지만 엄청나게 큰 이 금액의 단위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실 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금덩어리를 가지고 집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못 돼요. 그 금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나 설교를 듣는 일반 이런 대중들이 아닙니다. 그런 금덩어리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왕궁에 있거나 귀족이거나 큰 거상들이나 그런 탤런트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지, 일반 사람들은 탤런트는 평생 만져보지도 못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의 돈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비유를 탤런트는 구경도 못할 사람들에게 하신 겁니다. 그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라는 건 이 세상의 사람들이 그렇게 갖고 싶어하고 소유하고 싶어하는 엄청난 금덩어리보다도 더 가치 있는 그런 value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비록 그런 금덩어리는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재능과 봉사할 수 있는 믿음과 우리에게 주신 건강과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저 거, 거부들이 가지고 있는 금덩어리보다도 더 귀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하나님이 똑같은 금덩어리 하나씩 준 거랑 마찬가지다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황금과 같은 탤런트가 여러분 인생에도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하, 함께 하신 걸로 믿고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섯 달란트 가져온 사람이 다섯 달란트를 더 가져오고 두 달란트를 가진 사람이 두 달란트를 더 가져왔다고 하는 의미는 쉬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무언가를 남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대의 이문을 남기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굉장히 다양한 탤런트를 주셨어요.
영적으로 보면 엄청난 금덩어리를 하나씩 주셨어요. 건강일 수도 있고요. 그게 음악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식일 수도 있고, 그게 헌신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사랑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섬기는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탤런트가 결코 가볍고 작지 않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걸 땅에 묻어두지 말고 열심히 일을 해서 그걸로 인해서 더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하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자녀를 주셨습니까? 최고의 금덩어리를 준 겁니다. 자녀들을 잘 키우실 겁니다. 그리고 잘 가르칠 겁니다. 거기에 신앙까지 불어넣어줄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 가서 여러분은 칭찬과 영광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을 내게 줬는데 이걸 짐덩어리라고 생각하고 나의 인생을 가로막고 나의 캐리어를 막는 짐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하고 그냥 둔다면 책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직분을 주셨습니까? 교회를 섬기다 보면 직분을 다 하나씩 맡게 되죠. 많은 일을 하는 직분도 있고요. 적은 일을 하는 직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내게 왜 작은 거 주고 저 사람 많이 줬나 비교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다 보면 아무것도 안 하고 땅에다 묻어놓고 그냥 그대로 남겨놨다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기회를 주신 건데 탤런트의 다른 의미는 철학적으로 기회라는 말로 돼 있어요. 찬스를 준 겁니다. 엄청난 찬스를 준 거예요. 열심히 봉사합니다. 열심히 수고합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눈물 흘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칭찬과 영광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에 보면 말씀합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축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영어 성경에 보면요, 해피니스라고 되어 있어요. 행복이라고. 하나님이 내게 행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한글 번역이 어떨 때는 조금 좀 이렇게 우리 culture에 맞게 하려다 보니까 이 의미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내게 더 큰 것으로 맡기리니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few thing과 many thing이 뭘까? 작은 것과 큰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넌 참 작은 걸 잘했으니까 큰 것 주겠다. few thing을 줬는데 잘했으니까 many thing을 주겠다는 거예요. big thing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거 고민입니다. 작은 건 뭐고 큰 건 뭘까? 작은 건요, 제가 보니까 이미 이룬 일이에요. 이미 이루어진 것은 작은 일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걸 받아도 이미 성취했으면 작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걸 소중히 여기고 잘 감당하면 하나님이 big thing을 줍니다. Many thing을 줍니다. 많은 것을 줘요. 왜냐하면 잘했거든요. 잘했다는 것은 첫째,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게 감사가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는 적게 줬다고 또 불평하고 감사한 마음이 없으면 열심히 일 안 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일할 때 하나님 내게 주신 가정이 감사하니까 내가 땀 흘리는 거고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직분이 감사하니까 열심히 봉사하는 거예요. 감사한 마음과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아니고서는 무엇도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 축복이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칭찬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신 일을 항상 감사함으로 충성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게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또 돕는 친구들과 동료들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입니다. 이 세상에는 혼자 일해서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무도, 아무것도 없어요. 가정도 부부가 협력해야 되고요. 또 가정도 부모와 자녀들이 협력해야 됩니다. 또 직장에도 잘 도와주는 친구가 동료가 나를 믿어주고 밀어주는 사람 하나쯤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와서 나, 내 일을 도와주는 친구가 또 하나쯤 있어야 됩니다. 어디를 가든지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누군지는 나를 도와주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이 그 일을 성취하도록 돕는 자들도 함께 보내준다는 것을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신학교를 졸업한 지 꽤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 장로신학대학교를 졸업했는데 그때에 총장님이 서정훈 교수님이라는 분이 총장이 되셨어요. 인도네시아 선교사도 하시고 이렇게 교수도 하시고 그런데 이분이 총장이 되셨는데 학교가 좁아서 그때 왜 이렇게 목사가 되겠다는 분들이 많이 오셨는지 요즘은 좀 많지 않다고 들었는데 저희 때는 <laughs> 굉장히 많았어요. 아, 이래가지고 막 교실도 두 배로 늘려야 되고 뭐 그 다음에 뭐 도서관도 두 배로 늘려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작은 예배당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큰 예배당을 짓기로 했는데 이게 돈이잖아요. 그리고 신학교에 무슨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되자마자 하신 일이 뭐냐면 신학대학원에 있는 큰 예배당을, 큰 역사에 남는 좀 큰, 큰 예배당이라고 해봐야 뭐 그렇게 큰 것도 아닌데 이런 교회들에 비하면 예배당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총장님이 뭘 하시나 이렇게 봤더니 아이 전국 교회를 다니면서 모금을 부탁하는 거더라고요. 근데 이게 간단한 게 아니고 거의 구걸 수준이에요. 구걸 수준. 우리가 총장님 그러면 이렇게 뭐 높은 분 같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각 교회 헌금을 받기 위해서 배도 타고 섬에도 가고 노, 노회가 한 백여 개 되는데 각 노회를 다니면서 이제 목사님들 장로님들이 모이는 걸 노회라 그래요. 그 모여가지고 이제 각 교회의 현안이나 뭐 일꾼들 세우는 거 이런 거 잘 상의하는데 이제 총장님이 오셨다 그러니까 각 모교회 총장님과 전부 다 이렇게 제자들이잖아요. 보면은 제자들한테 머리를 숙이고 아, 모금을 다 좀 하는 중이니까 좀 많이 보내주세요. 아, 이거를 그냥 일 년, 이 년, 삼 년을 전국을 돌면서 복음을 하는 거예요. 안 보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 입장에서는. 그나마 이 신학교에 이렇게 예배당을 짓겠다는데 어떻게 안 보내요, 헌금을. 신학교에 있는 예배당 짓는 기금 해가지고 학교에 성금해가지고 보냈는데 정말 몇 년 후에 지었는데 마지막에도 돈이 모자라니까 이분들 미국까지 오셔가지고 미국의 그 선교사들 단체가 있는데 거기 또 이렇게 막 이렇게 프로포잘을 해가지고 막 만들어서 결국 마지막에 그걸로 공사를 잘 했어요. 그리고는 은퇴하셨습니다. 은퇴했더니 이번에는 미국에 있는 한인 신학교에서 또 총장님으로 좀 와달라고 또 거기도 건물 질 필요가 있는지 이분을 또 모셔갔어요. 아, 이분이 또 몇 년 또 수고를 하시더니 또 retire 하시더라고요. 요즘 뭐 하시나 그랬더니 제자들이 가끔 이렇게 교회에 중요한 행사가 있잖아요. 뭐 임직식이라든가 무슨 뭐 헌당식이라든가 그럼 좀 이렇게 특별한 손님을 좀 모셔야 되는데 아, 이분의 삶을 아니까 와서 좀 설교 좀 해주세요. 그런데 이분은 얼마나 바쁘신지 일 년 동안 스케줄이 꽉 차 있어. 이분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일할 때 일하고 끝날 때 끝나는 분이에요. 거기 머무는 분이 아닌데 항상 홀에는 내가 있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제가 야, 참 멋있는 롤모델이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잖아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성경의 few thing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했지만 하나님이 many thing으로 맡겨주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나를 필요로 하는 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계속해서 내가 필요하다는데 이렇게 행복한 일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이런 달란트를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충성을 다해서 열심으로 그 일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구하면서 일을 수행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멈추지 않고 가는 자가 축복된 자. 이것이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 임원을 남기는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말씀하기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요, 바울이 꽤 지식인입니다. 꽤 명문, 명문 학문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서는 같이 멍석 깔고 앉아서 막 가난한 삶을 살아요. 그 지식인들 앞에 가서는 또 지식인처럼 아주 멋있는 이렇게 쩍쩍 해가면서 말이죠. 막 이론을 해가면서 얘기를 해요. 또 여인들에게 가면 여인들처럼 아이 키우는 얘기를 해줘요. 또 노동자들에게 가서는 함께 일하면서 천막도 만들고 해요. 바울이 왜 이렇게 다 자기가 자꾸 변신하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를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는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데리고 오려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권위와 능력과 자격은 다 버리고 그에게 맞추려고 노력하는 것이니까 이해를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사람이, 저 사람이 변했나? 좀 갑자기 사람이 좀 이상해졌나? 이렇게 바라보지 말고, 내가 혹시 배운 사람들에게 가서 배운 척 하거든 저게 교만해졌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그들의 영혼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들과 맞는 수준의 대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바뀌는 거니까 이해를 해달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한 번도 그치지 않고 꾸준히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걸어갔어요. 우리 성도들의 힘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이 모일 때 아닙니다. 내, 내가 지위가 높아질 때 그것도 아니고요. 내가 갑자기 소유가 많아졌을 때 거기서 오는 게 아닙니다. 쉬지 않고 어제와 오늘, 내일과 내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항상 주일엔 성전에 나와 있고, 항상 이 얘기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항상 기도하면 기도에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는 삶 속에서 우리의 힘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value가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영혼 구원하기 위한 그 사명을 위해서 어떤 핍박도 어떤 위협도 어떤 유혹도 그의 길을 막지 못했습니다. 황제가 그를 위협했어도 수많은 이단들이 그를 공격했어도 그를 막지 못했습니다. 한 번은 티비를 봤더니 백 살이 넘은 할머니가 그로서리에서 캐셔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백 살이 넘었어요. 막 당당하게 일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늙는다는 게 뭘까? 그건 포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늙는다는 건 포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늙지 않는 거는 나이와 상관없어요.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힘들지 않으시냐고, 어휴, 그 연세 힘들지 않으시냐니까 그분 대답이 내가 건강한 이유예요, 이게. 내가 매일 나와서 일할 것, 내가 매일 만나야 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건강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런 건강한 믿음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회사는 나이가 들고 몸이 약해지면 그만두라 하지만 주님의 일은 절대 그런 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 생명이 끊어지는, 호흡이 끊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은퇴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계속 일할 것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포지션에 좀 차이가 변화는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받은 우리의 사명의 본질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제한하고 우리가 스스로 멈추기 때문에 멈춰지는 거지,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 중단 없는 전진만이 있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중단 없이 일하는 사람처럼 무서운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막아도 막, 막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한 우물을 열심히 파다 보면 결국 물을 만나게 되는 것처럼 한 하나님, 한 교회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수고가 쌓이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은혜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걸어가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을 때 왕이 되었고, 사도 바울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았을 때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위대한 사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 시대는 한마디로 특징해 보면 참을성이 없는 시대예요. 안 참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요즘 많이 듣는 얘기가 나 못 참한대. 못 참으면 어떡하려는데. 뭐 자기만 힘든 거죠. 참아야 나한테 힘이 드는, 내가 못 참으면 나만 힘든 거예요. 참을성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목적이 분명치 않아요. 목적 의식이 약해졌어요. 왜라고 하는데 대답이 없어요. 그냥이에요. 그냥. 그냥 좋으니까 한대요. 그 좋은 점도 있지만 방향을 알 수가 없잖아요. 무엇 때문에 좋은지를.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은 흔들리지 않고 멈춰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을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주님을 찾아서 나아갈 수 있는 삶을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중단 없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다섯 달란트를 더 남기는 하나님의 칭찬받는 종의 삶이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너무 내 자신의 재주와 실력을 너무 믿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기회를 사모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기회라고 하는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중단하고 스스로 포기하는 것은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충분히 믿음을 주셨어요. 아무리 적은 사람, 아무리 연약한 사람도, 아무리 부-, 부족한 사람도 하나님이 금덩어리 같은 탤런트를 다 주셨어요. 이것을 귀히 여기는 자는 남길 것입니다. 그러나 이걸 소홀히 여기는 자는 묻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남기고 그 일을 위해서 중단 없이 나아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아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심이라. 주님이 가까이 오신다고 하는 것을 느낀 사람일수록 잘 참습니다. 잘 인내합니다. 그래서 열매가 나타납니다. 참을 때에 열매가 나는 거예요. 밥을 다 했는데 뜸 안 들이면 맛없잖아요. 뜸 들이는 거기에 묘미가 있는 거예요. 기다려보는 거예요. 아무 대답이 없는데, 아무 결과가 없는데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상급을 믿기 때문이에요. 교회 오래 다니신 분이 늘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오는 게 해피하대요. 왜 해피하냐니까 늘 할 일이 있어. 내가 할 일이 있어. 다른 데는 필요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내가 예배드리기 때문에 성도로 참여하는 데 쓸모가 있고, 교인들에게 인사해 주는 데 쓸모가 있고, 기도해 주는 데 쓸모가 있고, 세상에 이렇게 쓸모가 많은 데가 어딨냐고. 너무 좋은 거예요. 항상 오면은 할 일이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기대와 소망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들고 승리하게 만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말씀하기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서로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허다한 죄를 덮는 뜨거운 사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오늘도 은혜를 주시고 믿음 주시고 생명 주시고 사랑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 받은 은혜를 통하여 모든 이들에게 생명이 풍성한 삶을 나눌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